안녕하세요. 코 수술한 지 2개월 된 유담입니다. <laughs>
근황 토크를 조금 해볼게요.
그냥 아무 생각 없이 <laughs> 지냈던 것 같아요. 솔직히 사람들이 말을 안 하면 몰라요, 수술한 지. 그래서 이제 나 수술했다? 이러면 진짜 수술했나? 이러면서 막 여기 막 만져볼라 하거든요, 코끝을. 그러면 아, 죽어도 안 된다 이러면서 그냥 그러고 나서 이제 지금은 너무 자연스럽게 잘 됐다 이러고 있어요. 아, 웃긴 게 또 하나 있어요. 수술했다라고 해도 몰라요.
네?
아니, 그니까 말을 안 해도 수술한 걸 모르는데 말을 해도 안 믿어요, 사람들이. 네가 코 수술을 했다고? 이러면서 그만큼 자연스럽다는 거니까. 그래서 나 코 수술했는데 잘 됐나 보다 이러면서 <laughs> 약간 그 자연스럽고 화려하게 반반? 근데 제 코에 딱 맞는 것 같아요. <laughs>
자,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어디 수술하셨어요?
이제 콧대에 실리콘 4mm 넣고 코끝 비중격으로 좀 세우고 저 매부리 있는 거 깎았어요. <laughs>
안 그래도 예쁜 사람이 더 예뻐졌어. 수술은 왜 하시게 되셨죠?
이제 좀 전부터 원래 여기 콧대가 너무 낮아가지고 이제 이렇게 대부분 이렇게 눈을 모아서 여기를 보면 아무것도 안 보였어요. 제가 그냥 바로 입도 안 보이고 바로 무릎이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게 좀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아, 진짜 이제 코 수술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<laughs> 했어요.
지금은 어때요? 이렇게 보면은?
이렇게 보면은 신기한 게 이게 보여요.
수술 후에 관리는 어떻게 하셨어요?
관리는 솔직히 막 그렇게 신경 써서 안 했고요. 그냥 가끔 나가서 산책 말고 드라이브 좀 하고, 그리고 유자차 같은 것 좀 <laughs> 마시고, 아니 호박즙인가? 그거 먹으라 했었는데 한 입 먹었는데 이게 못 먹겠는 거예요, 솔직히. 그래서 그냥 유자차 좀 마시고 그렇게 관리했던 것 같아요. 이제 딱 이거 부목을 떼잖아요. 그래서 딱 봤는데 생각보다 붓기가 너무 없는 거예요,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는. 그래서 처음에는 붓기가 그래도 조금 있으니까 너무 안 빠진다 싶었는데 또 하루 지나고 하루 지나니까 아예 없어져서 자꾸 점점 낮아지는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아, 빠지면 안 되는데? 이러면서.
수술하고 나서 손 뺄 때 안 아팠어요?
손 뺄 때 <laughs> 이게 좀 웃기긴 한데 아프다는 사람도 있고 안 아프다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아파봤자 얼마나 아프겠어 하고 갔는데 이제 딱 누워서 손 뺄 준비를 하잖아요. 근데 진짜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콧구멍은 이만한데 손이 요만한 게 나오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와, 진짜 두 번 다시 못하겠다 이러면서 전 많이 좀 아팠던 것 같아요.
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제 더 이상 귀염상에서 벗어난 것 같아요?
저는 개인적으로 벗어난 것 같아요.
코 수술 후 그러면 에피소드로 싹 다 한번 말씀해 주시면 되거든요.
일단 제일 불편한 거는 제가 코에 그 블랙헤드랑 피지가 진짜 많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맨날 코팩 이런 거 막 세게 떼고 막 이러거든요. 근데 코 수술을 하니까 와, 이건 도저히 못하겠다 하고 코팩도 못하고 그냥 약간 녹이는 그런 걸로 그냥 문지르고, 또 딴 거 불편하거나 이런 거는 약간 옛날에는 제가 베개에 코를 박고 잤거든요. 얼굴을 박고 잤는데 이제 그거 못하고 그런 게 제일 불편한 것 같아요. 아, 고양이 키우는데 고양이가 제 배 위에 올라오는 걸 엄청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막 얼굴을 핥아주고 이래요. 근데 딴 데는 다 괜찮은데 항상 여기만 핥으면은 느낌이 너무 이상한 거예요. 그래서 고양이한테 제발 하지 말아 달라고 막.
자, 간단한 밸런스 게임. 이거 이유도 같이 말씀해 주시면 돼요.
네.
자, 첫 번째, 다시 돌아간다면 화려함 대 자연스럽게.
저는 무조건 자연스럽게요. 왜냐면 이제 솔직히 지금 제 코가 좀 자연스럽잖아요. 근데 이제 좀 화려한 분들 보면은 약간 <laughs> 그래도 내 코가 이쁘다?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저는 무조건 자연스럽게 할 것 같아요.
자, 그러면 코를 하고 나니까 다른 곳도 성형한다, 안 한다.
이것도 무조건 한다. 이게 사람 욕심이라는 게 있잖아요. 이게 하나 손을 대면 <laughs> 또 하나를 손대게 돼요.
또 이걸 손대면 또 딴 거를 손대고 싶어 하는 게 사람 마음이니까.
그래가지고 저는 무조건 한다?
자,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수술하고 만족도가 몇 퍼센트인가요?
만족도는 100%입니다. 엄청 만족하고 있어요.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고민은 너무 시간 낭비인 것 같고요. 일단 저지르고 보는 게 최고의 선택인 것 같아요. 제 이야기가 더 궁금하신 분들은 뷰앱을 다운로드 해주세요.